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롤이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워요. 거두절미하고 수금 타임은 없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수금 타임? 그게 형 뭐 깡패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 다른 보통 스트리머들 게임하기 전에 진행하거든.
아, 아 내가, 내가 스트리머가 아니어서 몰랐다.
어, 깡패니.
아니 단어가 좀 그렇잖아.
자, 사람들이 붙여. 왜 이렇게 못함? 씨발 Q도 안 돌렸어 미친 새끼야. 아, Q 잡혔다.
형 벨트 꽉 매.
베인 간다 그러면.
<laughs> 벨트.
아, 나 뭐 어제 베인 존나 잘했어. <laughs>
<laughs> 아 벨트 풀었네. 정글 쳐걸리네 저런. 좀 빨리 형 그만해. 님 저 레바니까 그냥 같이 하시죠 이런 식으로.
아, 지랄 좀 하지마. 어?
님 레바라고.
아, 아, 쟤 씨발년아.
<laughs>
진짜 씨 죽인다.
모름?
애쉬 간다. 왜?
와 애쉬 선픽 씨발 역겹다.
잉 간다. 인베감? 브라운 인베야. 브라움 잡고 인베를 진다? 그건 저거야. 소리 있는데 인베 가냐고요? 브라움이 있잖아.
딱대 딱대 나이스!
아, 아, 풀 뺐다! 일 큐 일 풀.
응. 여기 한번 기다려볼래?
어, 바보도 아니고 여기로 오겠어?
어? 어? 어?
뭐임?
<laughs> 나이스! 땄다 저거. 마 일로 마 일로 온나?
자야 자야 자야.
마 개새끼야 일로 온나? 딱대.
간다!
<laughs> 오 플러스 원.
가자! 아, 야, 잠깐 슬슬 빠져도 되겠는데?
<laughs> 와 이거 진짜 좆대네 이거.
오!
저 상대방이 레바 팬이네 이거.
<laughs> 씨발 말아봤다. 좆됐다.
<laughs> 레바님 도네이션 받으세요 하면서.
<laughs> 삼백 골드 돈에 고마워요. 뭐야, 위에 싸우나?
음 빨리 빨리 봐야지 이런 거.
미안해, 나 실버야. 뭘 한 명 본다.
어? 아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야, 뒤에 에코. 아씨, 보낸데. 안돼.
내가 속박 맞아줘 버렸어.
오, 갑자기 농률됨. 이 해가 올 때까지 자리해야겠.
오, Q까지 쓴다고?
전화 빠졌다 나.
오케이. 방금 싸움 좀 긴장감 넘쳤다. 아, 오!
아, 어 이러고 쳐맞아주지 마.
집 갔다 올게. Q Q. 자,
너
뭐야 이 새끼들. 오, 씨발 와도 뭐야. 오케이, 궁 뺐어.
아니 세나부터 봤으면 따는 건데.
원딜은 원딜끼리. 오, 뭐야 저거. 뭡니까, 뭐예요. 풀 뺐다.
<laughs> 진짜 맵 존나 못 본다.
어, <laughs> 나, 나 지금 채, 방송 채팅과 화면을 공유하고 있어서 시야가 매우 좁음.
<laughs> 오케이, 내가 이제 말로 함, 말로 함.
어, 아이.
아, 용 처먹잖아. 누가 봐도 이제 가서 봐. 용 올라프야. 뭐해? 뭐하냐고. 안 먹네? 뭐지? 형 뭐한 거지?
아, 텔 탄다. 올라프야, 행복해야 돼.
얘 같이 봐주자. 얘 같이 봐줘, 봐줘, 봐줘.
어? 톡? 톡? 오! 와! 유영씨! 아! 잡아서 다행이야.
아,
아, 아파. 존나 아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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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존나 아파. 존나, 아!
죽으면 안 돼.
우와! 와! 씨. 아, 와, 기동성 좋네, 다들. 오, 좀 이거 재밌는데, 게임? 구독과 좋아요. 케인이 존나 잘하네.
욕 먹으러 온다 애들.
맞았다. 오, 에코는 좀, 에코는 좀.
어, 씨발 가면 죽겠다.
케인님 불러와. 아빠 데려왔다.
<laughs> 아빠 데려왔다.
케인, 오. 아, 괜찮아, 안 죽어.
아, 좀! 이거!
아! 괜찮아, 케인님이, 케인님이 알아서 해줄 거야. 음.
어, 형 인형 던져주면 져.
오, 게임 이상한데? 오, 올라프님 오셨어!
어, 나이스! 내 소년가장 게임.
라노벨 풀 스택이라고? 맞네. 오케이, 케인님 상냥하기까지 해. 인성까지 됐어.
오케이.
오마야 멋인데.
야, 뒤에 거. 아! 이건 뭐 그냥 녹아내려버리네.
늦었어.
원딜이 뭐 아무것도 못한다고? 어, 보셨잖아요. 왜 아무것도 못했는지.
씨가 너무 빡세. 애쉬가 십일억이었네.
쉣.
<laughs> 님 레바라고 함.
아, 그만. 씨발.
<laughs>
죽여버리겠어.
이걸 이거부터 이거부터.
어, 미니언 너무너무 단단해.
케인 봐줘야 돼. 케인 봐줘야 돼. 이거 자르자.
오케이, 사일러스 스턴.
올라가 올라가. 케인 봐주자. 자야부터 자야부터
오케이.
자야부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세나 세나 세나.
슬로우 걸고.
아이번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우후!
한 형은 따라와. 형 여기 따라와. 형 여기 따라와.
오케이. 순식간에 골드 이천 먹, 먹었어. 어, 오십 원. 이거 못 참지.
나 빠져야 된다.
소리랑 내가 막으러 감. 오, 지속 딜러.
미드 싸운다. 미드 싸운다. 미드 싸운다.
top도 싸운다.
난 미드 붙으러 간다. 아, top 간다. 에코 궁 빠졌음.
어, 궁 빠졌어.
따자. 에코부터.
저거 가나? 오케이, 무랑 빨고, 오케이.
다음 이거
잡았다.
바로 먹자.
형. 계속 바론 쳐주겠다, 그러면. 우후!
나이스.
이걸 이겨버리는. 나도 집 가고. 아, 위로 되나? 야, 텔 탄다.
애들 여기 텔 탄다. 내가 봐줄게. 아이번 아이번 보고. 여기 여기 세나 자야.
오케이.
저만 걸었다.
한 번, 아, 한 대만 더, 평, 평타 한 대.
기절.
아니 저걸 뒤져주냐.
괜찮아?
미드로 미드로. 저 내가 봐줄 테니까 미드 가 그냥.
그냥 여기로 통과할게.
이거 따 이거 따 이거 따. 나이스 나이스.
초시계 쓸 뻔했다. 참.
솔직히 고추, 고스트 바두강 오졌다 인정?
마지막에 킬 실컷 먹어서 기분 좋았어. 이걸 이겨버렸어요.
이걸 이기네 레알.
어? 빨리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